자, x가 어디로 가냐면 양의 무한대로 갈 때예요. 양의 무한대로. 양의 무한대로 가는데 x가 무한히 가니까 여기도 무한히 가겠죠. 무한대 빼기. 자, a가 양수예요. 그러니까 x가 무한히 가면 여기도 무한히 갈 거예요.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무한대 빼기 여기도 무한히 갈 거 아니겠어요? x가 무한히 가니까 무한대 빼기 무한대 형태네요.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무한대 빼기 무한대 형태는 최고차항으로 묶어준다라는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루트가 있으면 뭐 한다? 유리화를 해준다라는 게 있었어요. 여기까지 되죠? 그 다음에 한번 유리화를 해봅시다. 자, limit x가 무한히 갈 때, 자, 요거를 유리화를 해줄 거예요. 어떻게 할까요? 분모 분자에다가 요거의 켤레를 빵빵 하고 곱해줘 봅시다. 그러면 밑에는 켤레가 곱해져 있겠죠. 어떻게 한번 써볼까요? 루트에 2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1 플러스 ax 이렇게 켤레가 곱해져 있을 거고요. 위에는 합차 공식이 적용이 돼서 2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마이너스 a제곱 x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거를 자, 최고차항 같은 동류항끼리 묶어보면 2-a제곱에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겠죠. 됐어요? 자, 여기가 얼마입니까? b랍니다. 자, 이렇게 요 식을 이렇게 바꿔봤어요. 바꿔보고서 얘를 관찰해 볼게요. 다시 한번. x가 무한히 가고 있어요. 무한히 가면 얘도 무한히 가겠죠. 여기도 무한히 가겠죠. 무한히 가는 거랑 무한히 가는 걸 더했어요. 무한히 커지겠죠. 위에는요, 무한히 가겠죠. X가 무한히 커지니까 무한히 가겠죠. 무슨 형태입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예요. 무한대분의 무한대. 분모도 무한히 커져가고 있고 분자도 무한히 커져가는 형태. 그럼 우리는 이걸 어떻게 풀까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암산할 수도 있잖아요. 어떻게? 얘의 차수를 비교해서 얘기를 해주면 되잖아요. 차수가 같으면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가 극한값입니다. 분모 차수가 크면 0입니다. 분자 차수가 크면 발산합니다. 그쵸? 그럼 조사 좀 해볼게요. 분자는 차수가 몇 차입니까? 2차예요. 분자는 차수가 2차. 최고차항이. 분모는요, 여기 1차고요. 얘도 루트 밖으로 나가면 x잖아요. 최고차항이. 그쵸? 분모는 몇 차입니까? 1차예요. 그러면 얘가 1차, 2차면 무한히 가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발산하겠죠. 분자 차수가 크니까. 됐어요? 자, 그런데 여기 뭐예요? B는 상수래요. 어떠한 상수값, 실수값이래요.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얘기잖아요.
이해돼요? 그러면 얘가 2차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얘가 2차가 되고 여기가 1차가 되면 얘 상수가 존재할 수가 없죠. 발산하니까. 여기까지 해석이 돼요? 자, 그러면 얘도 몇 차야 되는 거야? 1차이어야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결론 납니까? 그러려면 이 부분이 사라져야 되겠네요. 됐어요? 그러면 우리는 a제곱이 2면 되겠다라는 사실을 알아낼 수가 있겠죠. 돼요? A제곱이 2고요. A가 양수니까 a는 루트 2여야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나와줍니까? 자, 그래서 a가 루트 2 해가지고 여기가 2가 돼서 2 빼기 2는 0 해서 이 부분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걸 써볼게요. limit x가 무한히 갈 때 이렇게 돼서 루트에 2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1, a가 루트 2니까 루트 2x라고 쓸까요? 이렇게. 이건 없어졌을 거고요. x 더하기 1이에요. 이거의 극한값이 b라는 거잖아요. 이 극한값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어떻게 계산합니까? 차수가 이제 같잖아요. 1차, 1차. 그쵸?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모랑 분자를 나눠보자고요. 분모의 최고차항이 몇 차입니까? X, 1차. 1차로 분모 분자를 나눌게요. limit x가 무한히 갈 때 이렇게 해서 x로 나누면 루트 안에서는 뭘로 나눠줍니까? 유진씨? X로 나누는데 루트 안에서는 x제곱으로 나눠준다는 거 알았죠? 자, 그래서 여기는 2가 되는 거고요. x분의 1이 되는 거고요. x제곱분의 1이 될 거고요. 여기는 x로 나누니까 루트 2가 될 거고요. 여기 x로 나누면 1이고요. 여기 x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자, x가 무한히 간대요. X가 무한히 가면 무한대분의 1은 0이고 여기도 0으로 갈 거고 여기도 0으로 가겠죠. 돼요? 그럼 여기는 루트 2로 가는 거예요. 루트 2로 한없이 가까이 가고 루트 2고. 그다음 밑에는 분모는 2 루트 2로 한없이 가까이 가고요. 위에는 1로 한없이 가까이 가겠죠. 얘도 0으로 가까이 가니까. 됐어요? 어떻게 푸는지 알겠습니까? 자, 얘 유리화 할까요? 루트 2, 루트 2. 해주면 얼마입니까? 2, 2, 4. 4분의 루트 2 이렇게 되겠네요. 얘가 b겠네요, b. 극한값. 자, 그래서 a, b 값을 구해달래요. A는 루트 2였고요. B는 4분의 루트 2였어요. 자, 곱하면 4분의 2가 되는 거잖아요. 4분의 2는 2분의 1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래서 얼마? 2분의 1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이해됐어요?